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피의자 윤석열 동시다발 조사 재구속 가능할까? MBC에서 보도했습니다. 네, 이 직위원과 심우정에 대해서 직권남용, 그리고 이 권리행사 방해, 그리고 직무유기로 철저하게 법적 심판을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윤석열은 당장 재구속해야 합니다. 김건희도 구속 수사해야 하고 전광훈이도 구속 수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천공, 지금 건진법사는 수사를 받고 있죠. 네, 명태균 보살, 그리고 노상원 보살도 조사를 받고 있어요. 천공도 철저하게 조사를 해야 한다. 이봉규 TV 나가서 계속 윤석열 만세 찬양 불렀던 이 허경영도 지금 많은 수사를 받고 있는 도중이에요. 네, 그래서 왜 허경영이 이봉규 TV에 나가서 윤석열에 대한 우상화, 영웅화를 시키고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도 따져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